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윤지향입니다. 먼저 지난 한 주간 미세먼지 농도를 분석해보면 충청북도가 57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았고요. 경남과 대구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한 주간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였는데요. 지난 목요일 기압골을 따라 국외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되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일시적으로 약간 나쁨 단계를 보였고요. 금요일은 대기오염 물질이 남동진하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서울의 경우 광진구와 서초구의 미세먼지 농도가 평균 54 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았고요. 대부분 40 마이크로그램 이상으로 보통 단계를 보였습니다. 오늘 아침 9시 현재 미세먼지 농도를 살펴보면 모두 보통 단계에 들어있습니다. 대구가 60 마이크로그램, 대전과 광주가 55 마이크로그램을 가리키고 있고요. 서울의 경우 평균 57 마이크로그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동작구와 중랑구는 70 마이크로그램 이상으로 자치구별 수치가 가장 높은 모습입니다. 월요일인 오늘은 전국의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평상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자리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북서풍 또는 북풍 계열의 기류가 형성되면서 국외에서 유입되는 대기오염 물질의 양이 적겠습니다. 따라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서풍 계열의 기류가 형성되겠지만 기류가 약하기 때문에 대기오염 물질의 유입량이 적겠습니다. 다만 밤부터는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는데요. 이 기압골을 따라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내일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만 늦은 밤 수도권과 서해안 일부 지역에 일시적으로 약간 나쁨 단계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한편 자외선 지수는 오늘과 내일 모두 전국에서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